아, 추워졌네, 날씨가.
어디가? 어디가?
어이, 차 감독님! 아니, 여기 왜 나오셨어요? 차 갖고 오셨어, 차?
깜짝 깜짝.
깜짝?
어.
아.
다 돼가고 해서 이제 있나. 내가 이제 출입을 모시러 와야지.
그 감독 혼자 오신 거예요?
어?
백 PD님은? 누구 이때쯤 등장하시던 사람 아니야, 이거? 딱 올 때가 됐는데?
이제 우리가 오늘은 이때까지 해보지 않았던 두 가지 것을 해볼 거예요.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두 가지 것을 한다고요?
이 두 장의 사진 중에서 한 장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근데 단 제가 지금 오른손에 들고 있는 거는 아주 도전하시기가 힘든 거고,
네. 네, 그리고?
왼쪽 건 아주 그나마 좀 쉬운 거예요.
쉬운 거 해야지 그러면.
예?
그냥 말이라고 좀 물어봐. 쉬운 거 해야지.
아니, 감독님, 지금까지 저희가 찾아온 게 있는데 이제 와가지고 쉬운 거 찾으면 그게 말이 됩니까? 저희가 지금 90 몇 경이야, 94경을 다 찍어놨는데 이거 지금 마지막 이거. 아.
정녕 그걸 뽑았단 말이가.
네, 선택.
선택을 하신 거예요?
선택. 와, 감독님! 와, 이거 황하강 아니에요, 황하강? 와, 저희 이거 드디어 특집으로 우리 특별한 거라 그랬잖아요. 경남100경 최초로 중국 가네, 중국. 아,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배 지나가는 거 옆에서 찍으면 그만이잖아. 야, 그럼 신비로운 강변의 뱃사공을 찾아 출발하겠습니다. 이야, 역시 그림이 이게 딱 그냥 느낌이 바로 나오네, 이게. 근데 이거 어디 가서 이걸 찾나? 저기 혹시 여기 어느 쪽에 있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는데 초행길이라.
아, 초행길이세요?
예.
아, 이쪽에 잘 안 오신다. 혹시 여기 어디인지 아시나요?
아, 초행이에요.
다 초행이세요?
예.
아, 야, 근데 어떻게 새벽에 기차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네요. 아, 그 뭔가 저기 혹시 여기 어디 있는지
저도 <laughs> 모르겠네요.
아,
그 습지 같은 데 아니야?
네.
그거 뭐 창원에.
습지요? 습지요?
습지나 뭐 저수지 이런 데 가면은.
아, 저희 지금 여기 찾아가려고 하는데요.
예.
여기 보면 어딘지 아시겠어요?
우포늪요.
우포늪이요?
예.
아니, 어떻게 보지도 않고서 우포늪이라고 대답을 해.
<laughs> 이 사진 많이 봤어요.
이거 우리나라 사진 맞아요?
예, 맞아요.
꼭 이거 저 아니에요.
본인 아니세요, 혹시?
저 아니에요. 딱 우포늪.
예.
아, 저희 우포늪 가는 기차는 네?
없어, 기차가 없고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세요.
네. 아, 시외버스 터미널이요?
창녕 가는 거 타고 가시면 돼요.
창녕 가는 걸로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벼 완전히 익었네. 우포늪의 가을은 또 어떨까? 궁금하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여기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
우포늪이네.
네.
지금 요 나무를 찾아야 되거든.
아,
제방인데.
가서 찾아야 된다 이거.
그래.
그 비슷하다. 그 방이다.
동네 어느 동네 쪽 가야 돼요?
나무 소목으로 나무 여기 소목 가가지고.
어느 동네? 소목. 네.
그 찾는 사람은 박 한덕이 찾아 막 화장실 옆에 사진이 가려버려 그렇지.
네. 아.
더 상세 알 수 있어.
야, 딱딱 맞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기린이 마을로 딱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2층짜리 집이 이거
네. 이거 같은데요? 그쵸? 주차장 옆에 2층 집. 여기 문패 없나? 저기 박한목 선생님. 여기 박한목 선생님 때 맞죠? 여기 가서 물어보면은 잘 가르쳐 주실 거라고 왔거든요.
지금 어디 나가고 없는데.
아, 어디 가셨어요?
뚝을 확실히 봐요, 우리가.
네, 여기 이거. 여기 이쯤이 되면 어디쯤에서 봐도 이렇게 그림이 딱 나와요?
우포늪인데 이 타고 다니지.
우포늪인데 요 뒤에 요 것 같아. 요 제 방이고.
제 방이면요 토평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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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여기로 가시면 우만 앞에서 우포늪 쪽으로 가면 됩니다.
네.
계속 가면은 이런 길이 나옵니다. 이런 길.
아, 그렇구나.
예.
아, 가을 하늘 정말 좋다. 야, 역시 여기 언제 와도 이렇게 평화롭구나. 야, 새들도 둥둥 떠다니고. 아, 야, 그때 여름에 왔을 때는 이런 풍경인지 몰랐었는데. 아, 야, 진짜 되게 길 엄청 예쁘네요. 혼자 걸어가기 딱 좋은 길인데. 어? <laughs> 아니 왜 여기 앉아 계세요? 아니,
지금 잠수복 입고 작업하려고 해.
아, 그거, 아, 여기 토평천 가는 길 맞죠?
아, 토평천 가는 길은 여기서 가시려고 하면 너무 먼데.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거 옷을 왜 이렇게 입고 계세요?
아니, 안에 입었는 옷이 위로 올라갈라 그래갖고 제가 할게요. 예, 내가 혼자 살살 입을게요.
아니, 제가 이걸 입어봐서 아는데
네, 너무 힘들지. <laughs>
요거 맞죠?
내 뒤로 넘어진다.
아니, 이거 맞죠? 이거 아이,
뒤로 넘어진다고.
이거
옷 입기가 너무 힘든다니까, 얘. 내가 몸무게가 얼마 안 된다니까.
이걸 출시라.
<laughs> 아이고, 아니야, 내가.
됐죠 이제.
예, 됐습니다.
아, 이거 혼자서 못 입는 옷이네요 이게.
예, 집에서 내가 막 옷을 1시간 입는다, 그게. <laughs> 옆에 나올라 그만.
이게 또 뭐 이거? 공사로 바뀝니까?
우포 임봉순 이방면 이게 뭐야? 자연보호.
이걸 와 찍었어요?
아, 뭐, 멀리서 자기네들이 우포늪을 감시해야 되니까 멀리서 봐갖고. <laughs> 이제 이렇게 적어놔면은 낸줄 포 난다 하면서 그래 적어주세요.
아, 인식표네, 인식표.
아,
<laughs>
야, 안 추우세요?
예, 이거 잠수복이기 때문에 아직 얼음도 안 얼었을 때 춥지는 않합니다.
예.
이런 고동이 산다니까, 예. 한번 보세요.
네. 벌써 잡혔어요? 와, 이거 뭐야 감독님?
그러니까 그게 다슬기인가?
이건 다슬기 아닌데.
다슬기인가? <laughs> 뭐.
다슬기 아니라 이거.
다슬기국에 들어가는 다슬기?
크다 이거.
되게 큰데요? 아, 예.
이러면은, 어이구, 한 해에 많이 잡히는 해는 막, 한 대, 두 대씩 주룩주룩 잡혀서.
한 번에?
막 이래 이래 이제 풀 있는데 가면서 이래 해야지.
와.
그랬는데 그 고동이 어디로 다 갔는 거 지금 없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잡던 사람들은 또 다 어디로 갔어요?
뭐 연세가 많아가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앉아 이게 또 논우렁이 없고 이런 게네 잡을 수 있어도 안 잡으러 오시고.
예. 재미가 없어서?
그러니까 잡으러 오갖고 뭐 수입이 있어야 되는데 뭐 수입이 없으니까 물에서 고생할 필요가 없잖아.
아,
이거 가져가시가 삶아 안 잡숴보려고?
아니에요. 어머니 그 고생해서 잡으신 건데.
내 또 잡으면 되잖아.
아, 저희는 또 찾아갈 데가 있어가지고요.
예.
이제 슬슬 저쪽 토평천으로 가볼게요.
토평천 가실라고?
예.
<laughs> 아이고.
아, 어머니 나중에 옷 다시 벗으실 때 연락 주세요. 제가 <laughs> 와서 벗겨드릴게요.
<laughs> 내 집에 가서 갈 때 보세요.
<laughs> 예.
와. 호이. 와.
이게 지금 사진에 나오는 그런 왕버들이란 말이야, 이 큰 거.
아, 위에 쭉쭉 올라온 거요?
응.
아, 그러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아, 지금 뭐 낙엽 치우시는 거예요?
체이가 너무 체이가지고요.
예?
끝내는 중이라.
이 육주인 줄 알고 툭 하면 빠지는 너 이기지?
아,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거구나.
들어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와.
넘어지면 안 돼.
빼봐라.
아, 여기.
이따 되지 않네, 안 돼.
와. 근데 여기는 약간 그 물가라 해가지고 그렇게 깊진 않은데.
그렇지. 저 안에 들어가면 한 줄 넘어요.
예.
아, 야후여래, 야후여.
위치가 어느 쪽이에요? 이렇게.
야후여, 야후여.
예?
야후여.
여기 야유형이요?
야후여, 징검다리 위에.
징검다리 위에.
예, 예.
아.
이런 게 지금은 안 되고, 물 한 개 기어야 돼.
정말 아침에 물안개는 우포늪이 최고 하는
아니, 그래도 그렇지. 한 번 왔던 데를 또 오는 건 이건
그때 그 가시연꽃 보셨을 때하고 이 사진 봤을 때하고 느낌이 어떠시던가요?
틀리죠?
느낌은 완전히 다른 것 같은데?
그래서 다시 온 거예요. 가시연은 8월 중순에서 9월 중순 사이에 초가을에 그 피고, 요거는 지금 물안개는 한 지금 정도, 즉 밤낮의 기온가 15도 이상 차이 났을 때게 여기에서 찍는 거예요.
예. 예. 아니, 그래도 그렇지. 똑같은 장소를.
똑같은 장소가 아니라니까.
아니, 백피디님이랑 아세요?
틀리.
백피디님, 저 이렇게 친척이구나.
틀린다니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그게 맞아. 저 요한테로 들어가면 바로 저 뭐야 너비 나옵니다. 거기서 정경 앞으로 정경 한번 바로 보세요.
아,
바로 예예 보시면 이 풍경이 나올 거예요.
그쪽 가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야겠구나. 네.
야생동물이 나온단다.
멧돼지가 늪에 산다고? 아니, 근데 여기 이렇게 길이나 있지? 혹시 멧돼지 지나간 길 아니야, 여기? 아니, 누가 먼저 지나갔던 길 같은데? 아, 이거 이렇게 수풀들이. 아, 야. 오, 이쪽에. 아, 저쪽. 산 이제 보인다.
야, 팍 다.
아.
비단기하고 옆에 살짝 지붕 같은 게 있지, 그자?
예.
여기 옆에 있는 거기가 딱 저기 있지?
아, 저기 딱 있네.
근데 저 나무가 없다. 아까 나무 있었잖아.
어?
저 있네, 저 있네, 저 있네. 근데 저기 영 왼쪽으로 쏠려 있는데.
아. 그러면 이 나무가 저 나무가 아니네?
아니, 나무가 태풍 때 쓰러졌대요. 그래서.
아.
나무 없고 위치 정확하고 약져서 배만 딱 지나가면 되고 눈은 피고 가자.
예. 예. 와. 예. 야, 뭐 새도 아니고 뭐 그냥 딱 이거만 하면 되겠네.
내일 아침에 오자.
예.
응.
야, 그러면 내일 아침에 물안개 벌써부터 찾았다! <laughs> 벌써 다 찾았다.
작은데?
야, 벌써부터 이렇게 물안개 오늘 해 뜨면 이거 완벽하겠는데? 야, 와, 저거. 저 물 끓이고 있어요. 물 끓이고 있어.
어야. 아, 좀 약한데.
야, 해 뜨면 이제 더 올라오겠죠. 야, 근데 아직 해 뜨기 전에 좀 푸르스름하네요.
아니, 라마야.
어?
이거 물에 비친 거 한번 봐봐.
와, 아,
이게 하늘인지 물인지 붕가 양한다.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우포늪이.
어부 아저씨가 안 나오면 못 자지.
아, 이분
어. 오고 있지? 어?
갑자기 불안해지네. 어저께는 확실히 나올 줄 알았는데.
맞지?
아, 근데 뭔가 그 배가 빠른 배가 아니래가지고 천천히 올 텐데 이게 어느 쪽에서 올지 모르겠네. 어? 감독님! 저기! 저기! <laughs> 아, 진짜 나왔어. 와, 이거 똑같은데 배도 똑같고?
맞지?
예. 네. 선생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 안 들어가 봐야 돼.
와, 감독님, 정확하죠? 물안개.
저쪽으로 간다.
지금 물안개가 따라가고 있어.
아니, 우리 찍는 장소 저쪽으로 간다.
그러네.
똑같다, 사이나. 저 똑같다.
야, 네, 감독님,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있어 봐봐.
예. 네. 지금 물안개 따라가는 거 봐요, 물안개.
나무는 뭐 어차피 없어지다 했고.
예. 몽환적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가을날 우포늪의 새벽 풍경 드디어 찾았다!
스톱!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찾은 거 아니에요, 이거. 물안개가 없잖아요, 지금.
물안개 이거 안 보여요? 물안개 이거 지금? 이게 물안개가 아니면 뭐가 물안개? 저기 지금 다 뿌옇게 피어있네. 이쪽에도 뿌옇게 피어있고 여기 다 뿌옇지 지금. 당연히 핀 거지. 그러면 이게 안 핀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 지금 물안개가 여기 지금 뿌옇게 피어있는데 저기는 지금 물안개가 없잖아요, 지금.
아.
오늘 구름기가 물안개가 안 올라옵니다.
저희가 만약에 물안개를 찍으러 왔으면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풍경이 연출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지금 예.
아니
<laughs> 단단히 짰네.
와, 사진까지 미리 줘놓고. 근데 이거는,
내가 저것도 우포늪 아닙니까?
여기 우포늪이라.
예. 배도 똑같은데 장소가 좀 다르네? 뭐, 이건 어디 있는 데예요? 거의 근데 똑같긴 한데?
그래.
예.
아니죠, 다르지. 이거는 그 우포의 물안개를 강조를 한 사진이고, 이 밑에는 이 해를 먹은 우포는 이 아침 풍경을 담은 거죠. 고요한.
그렇게 우리가 뽑은 저기 라마야.
네.
힘든 게다 지금. 물안개는 매일 틀린다 했고 그렇게 했잖아.
아, 그러네.
밑에 해가 부슬부슬하다 저거 보이.
야. 아니, 이게, 그럼 이것도 선생님이 만든 거죠, 이거?
아, 이건 오충길이다.
네?
오충길 어부. 중길씨.
오충길. 근데 어차피 오늘 해 떴으니까 내일 가야 되나?
어차피 아침 사진인데 이건.
예. 일단 오늘 자고 그럼 또 내일 가야겠네.
이제 달려가기가.
네?
응? 또 뛰기가.
아니, 항상 이 신발끈을 묶는 자세로. 야, 아까 다 찾았는 줄 알았는데. 어? 감독님.
응?
아니,
지는
쥐 잡는 거 아니에요? 쥐 잡는 거? 야, 젊으신 분이 참.
그래 있네.
야, 이거 뭐 쓰레기 주워 오시는 거예요? 아, 늪이 엄청 이거 깨끗하던데. 이런.
아, 물이
아, 예, 예, 감독님! 아, 이게 뭐예요? 뱀이에요, 뱀?
미꾸라지예요.
미꾸라지요?
우와.
가물치가 살이 와, 엄청 큰데?
아, 저기 미꾸라지라고야? 예. 맥이 아닙니까?
미꾸라지는 들어갈 시기가 다 된 거예요.
아, 예.
왜냐면 기온차와 기온차 심하면 이제 춥게 되면 추워지면 이렇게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거 잡으시다가 이거 큰일 나는데?
왜 큰일 날 것 같아요.
저희 아침에 저기 그 배 타고 이렇게 순찰하시는 분 만났거든요.
아, 저는 여기 지역 주민이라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네.
아, 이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오늘 어르신들 오늘 같이 추어탕 끓여서 나눠 드실 거예요.
추어탕이요?
네.
<laughs> 아, 추어탕!
네.
이렇게 미꾸라지 갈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네.
이야, 어우, 진짜 많다. 와.
이거 너무 잘하면 안 된다. 옛날에.
그 뭐예요?
참기름.
참기름.
네.
먼저 그냥 볶아버리네요.
이걸 보고 니 먹겠나?
아, 못 먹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아, 되게 미안하다, 이거. 아.
지금 내 방송 나오는 거 내가 본다고.
네.
보는데 만날 기도가 댕기면 막 그렇게 댕긴지 저 댕기나 보면 내가 아무래도 젊었으면 나 지를 한번 댕기 봤으면 내가 지금 안 그러면 내가 다리만 하나 보면 막 너희 따로 댕기면 싶거든.
이제 노래는 잘하세요?
어?
노래는?
노래.
네.
노래 부르면 부르고 그렇지 뭐.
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이야.
봐봐요.
아유, 어르신.
훨씬 노래를 잘한다.
되게 리듬감이 되게 좋으신데. 아.
아버님, 같이 따라다니시더. 같이 다니시더.
같이 따라다니까. 소가 많이 오는 길에 소 우자 우포거든.
네. 아.
우포다 말이야.
네.
그래 우포라.
여기다가 그러면 소를 풀어놨다고요?
여 사개미 소가 여 다 오거든.
네.
대지민, 고아민, 이방민, 대한민.
아. 그러면 그 있는 소들이 다 일로 모여가지고.
그래 전부 여 다 오는 기라.
여기서 풀을 뜯게 한 거예요?
그래. 아침에 인지 아침에 갖다 놓고 나면 해가 다 져야 오는 기라.
네. 네.
집에 온다고.
집이나 있나? 어? 집이나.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피가 네.
네, 저는 이거 큰 거.
아니, 없어, 없어.
와, 비린 맛이 아예 없는데요? 오.
소고기보다 맛이 낫다.
어.
한장 먹을 때 쫄깃 땡김만 배고픈데.
네. 저희 이제 슬슬 또 가보려고요. 저희가 지금 새벽에 우포늪 갔다가 이 사진 다시 받아왔거든요. 혹시 이분 누군지 아세요? 어르신?
오충길이, 오충길이 아이가.
오충길 선생님이요?
오충길.
오충길.
배디어 떼놨다 이거.
그냥 딱 보면 바로 아시네요.
그래, 그거.
어머니 감사합니다. 저희 여기 선생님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예, 추어탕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
야, 진짜 배부르다. 야, 이 우포늪이 진짜 사람들한테 엄청 많이 주는구나.
너무 다시 부러진 거 아이가?
부러진 게 아니라
밑둥구리 있나?
이게 수렵 채집 활동이죠. 야, 아이, 감사합니다. 네.
장갑이라, 야.
장갑. 와, 진짜 맛있겠다. 깎는데도
허리가 많이 이렇게 굽었네.
야, 허리가 아파서 옷이 불편해가지고.
저기 태극기도 걸려져 있고. 아, 저기 오충길 어르신! 오충길 어르신!
안 계신가 아이가?
어?
복귀했나?
응. 어?
예.
어? 오충길 어르신!
예?
오충길 어르신 맞죠?
예.
근데 오충길 어르신이 저기 우포늪에서 물고기 잡고 그런 어르신 맞죠? 맞죠, 맞죠?
지금 고기 잡아갔는가?
좀 이따 들어오신다는데요? 아, 이거 언제 오실지 알고 있네.
라마 씨, 되게 바쁘신 것 같아서.
네. 다시 한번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아니, 제가 웬만하면 안 알려드리려고 그랬는데 사실 저 사진 속에 계신 분이 오충길 선생님이 아니에요.
뭘? 네. 그럼요?
아, 이게 뭔가 가슴에서 뭔가 불불 올라오네 또.
여기 가는 사람이 맞다 했는데.
에?
그 다른 사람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그죠?
에? 지금 전화까지 한 상태에서 얘기를 하면 어떡해? 에?
아니 지금 우리 프로그램 컨셉 찾아가는 컨셉인데 제가 알려드리면.
컨셉? 제 컨셉은 무슨 컨셉인지 아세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에? 그러면 이름이 뭔데 그러면? 에?
그러면 제가 마을만 알려드릴게요.
마을이요?
네.
무슨 마을인데?
소목마을.
소목마을? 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laughs> 소목마을 아까 전에 갔다 온 데 아니에요?
제일 처음 갔었지.
근데 거기 또 다시 가라고? 애초에 그냥 말을 해주지 소목마을이라고. 오늘은 집에 계시네요.
네, 좀 저 당면이 어디 준다?
요 장소가 소목이래.
위치가 소목 어디라 그러는데 이게
석창성이가.
누구 석창석 씨요?
예, 석창성.
응? 여기 사진에 이분.
이 맞아.
<laughs> 네, 맞네.
이거 맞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저 맞습니다.
네가
제가 항상 여기 다니니까.
네 아이마, 댕길 사람이 없고, 네가 서울에서 그 주부털러 가는 기지 뭐.
근데 원래 배들이 이렇게 많이 서 있나요, 이쪽에?
네, 배 많이 서 있죠. 여기가 마을 분들이 같이 쓰는 선착장이에요.
아, 선착장이구나, 여기가.
요리를 해서 앞쪽으로 지나가면 저 수로가 여기서는 보이지 않는데 수로가 있어서 조리를 지나가서 제가 그물질을 하거든요.
네. 아. 야, 여기 감독 여기 딱 맞죠? 지금 오늘로 이렇게 딱 따져보면은 내일 아침에 요렇게 분위기가 날 가능성은 한 몇 퍼센트 정도일까요?
가능성요?
예.
10%?
10%? 진짜요?
네.
왜요? 안개 때문에?
네.
자, 일단 한번 기다려보고.
그물을 오늘 다 안 가리셔도 됩니다. 옛날에는 밥, 어머니가 밥 끼고 나와가지고 막 들에서 밥 먹고 그래 했는데, 이제 들에서 밥 많이 드셨잖아요.
많이 먹지, 매일 먹지.
네. 예전에 휴대폰 전화기 없을 때는
전화기도 없고
언제 나오실지도 모르는데 맨날 물가에서 동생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1시간, 2시간씩 막 기다리고. 어제 막내 만났는데 막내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때 생각난다고.
아니, 어저께랑은 완전 다른 곳에 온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 받은 사진은 물안개가 아무것도 맞지?
이야, 이거 봐요, 감독님. 저기 나무 색깔이 똑같아. 예.
친 느낌이잖아 이게.
야, 저기 새까지 완벽하다. 여기 새 날라는 거까지.
해 좀 올라왔지?
예.
그러면 딱 저기 배만 딱 가면 딱 기다.
아. 와, 감독님! 해 뜨는데요?
그래. 와, 진짜 우포의 아침이다 그자.
와, 야, 이렇게. 와, 이렇게 시시각각 변하는구나. 와, 지금 물안개 올라온 거예요, 물안개.
이야.
야, 물안개 더 올라오는데?
라마야, 달력에서 보는 그림 아이가?
예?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풍경 같아요.
꼭 우리나라 아니고 꼭 그자.
야, 캄보디아 같아, 캄보디아.
맞지?
예. 와. 오, 해 들어갔는데, 해 들어갔는데? 다시 나오겠죠?
어차피 뜨는 해인데 뭐.
아, 구름 위로만 올라오면 똑같을 것 같아요.
배만 딱 지나오면 그자.
아, 근데 왜 배가 아직까지 기척이 없지? 아, 지금 안 오면 이거 완전히 놓치면 끝나는데.
그래.
어? 감독님! 저기 장대, 장대! <laughs> 아니, 야, 지금 이 시간에 딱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시간 딱 맞추셔서 오셨네요. 똑같아, 똑같아. 지금 그림자까지 똑같아, 그림자까지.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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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
스톱!
뿌리기!
스톱!
뿌리기!
스톱! 스톱!
네.
네.
라마야.
와, 해 올라오는데? 아, 이건 진짜, 예.
그래, 이거야, 이거. 응? 완전 익었어.
와. 야, 완벽하다. 와. 은은하게 피어오르는 물안개, 붉은 태양, 그리고 사람이 어우러진 우포늪의 아침 드디어 찾았다!